네, 기하 30번 문제. 좌표평면의 한 변의 길이가 8인 정사각형 ABCD와 AE가 AD-2분의 1 AB. 요걸 플러스로 고치면 2분의 1 BA 되겠죠. 그럼 AD 벡터에다가 2분의 1 BA면 BA 절반 한 거. 그럼 이 방향으로 절반만큼 4만큼 올라갔을 때 이 점이 이제 A점이 되겠다. 그죠? AE 벡터. 자, 그리고 BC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이 원 위에 P가 있는데 그때 AE 벡터와 AP 벡터 내적한 게 0보다 크다. AE 벡터하고 AP 벡터하고 사이각을 세타라고 하면은 그 세타가 예각이 되면은 코사인 세타 양수니까, 그래서 P가 요쪽에 있을 때, 여기서 직각으로 쭉 그었을 때 이 P가 이쪽에 있으면은 예각이겠죠. 그죠? 요거는 음수가 되려면은 코사인 세타가 음수 되려면 둔각. 그러니까 AE와 AP가 둔각이 되려면 P가 요쪽 편에 있을 때. 자, 그때 BQ 더하기 CQ는 4PQ. 이거를 BC의 중점 O로 다 잡아가지고 시점을 O로 다 바꿔보면은 OQ가 2배의 OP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P가 이 위에 있으면 O에서부터 2배. 그럼 Q는 이 위에 있다는 얘기고, P가 이쪽에 있으면 이 밑에 식을 정리를 해보면은 OQ가 2분의 3 OP니까 여기서 2분의 3이면은 길이 4, 반지름 4인데 반지름 6대는 이 위에 Q가 있다는 얘기네요. 그죠? 자, 그때 AE와 AQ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 AE 벡터는 정해졌고 AQ 내적하면은 AQ, Q가 만약 이 정도 있으면은 AQ 코사인 세타 하면 여기서 수선 내렸을 때 그 길이를 곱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대값은 길이 제일 길려면 요거랑 평행할 때 A랑 평행하게 Q가 여기 있을 때 QM점, 이 점 올 때 그때 이 길이가 제일 최대값 8이 되겠죠. 그래서 4루트 곱하기 8. 그러니까 AQ 코사인 세타 한 게, 요 길이 8, 수선 내리면 8이니까 4루트 곱하기 8 행값이 최대값이고, 최소값은 반대로 둔각일 때 음수값이 최소인데 그때도 물론 절대값은 제일 큰 게 좋겠죠. 그래서 제일 멀리 가게 수선 내렸을 때 길이가 제일 길려면 Q가 이 위의 점인데 딱 반대로 이 방향으로 갔을 때 요 QM, 여기서 내렸을 때 요 길이 수선까지 길이가 AQ 코사인 세타, 물론 이게 둔각이니까 그 길이가 마이너스 6 될 거니까, 그죠? 그때가 최소값 이렇게 되겠네요.